다시 찾아온 우당탕탕탕탕 무지개 버섯 대소동. 오, 시즌 투네요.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조금만 킬게요. 더.
<laughs> 그분을 향한 사랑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그분의 신부가 되는 걸 방해하지 마세요.
어, 오류탐사대 바뀌었네.
모든 시련이 축복으로 이어질 거예요.
호레노아마 쿠키로. 어드벤처 무기 추가. 망치 생겼다. 하하, 귀여운데?
어머나! 신부님, 저기 저 버섯 좀 보세요.
무척 예쁜 무지갯빛의 버섯이네요.
아니, 저 벗은, 저 버섯은.
그러고 보니 예전에 어느 버섯을 좋아하는 쿠키가 신기한 버섯을 모두에게 나눠줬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것 같은데 말이죠.
<laughs>
아무튼 이런 색깔의 버섯이라면 다과 테이블의 멋진 포인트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맛을 볼까요?
안 돼!
그분께 더 가까워진 모습. <laughs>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리코더 뭐야?
찬란한 순간을 만들 준비가 완벽히 갖춰졌답니다.
마침내 그분의 신부가 될 수 있어요.
그 버섯을 먹어버렸군. 자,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무지개 버섯 대소동. 이거 만우절 이벤트였죠. 이천이십이 년 당시 변신시키지 못했던 쿠키들도 이제는 모두 변신시킬 수 있대요. 그리고 이미 변신시켰던 쿠키들의 모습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어디 볼까? 여기는 지금 이제 웨딩 케이크맛 쿠키고, 이거 초코드리즐 아닌가? 그리고 우리 의적이도 있고요. 아! 이거 누군지 알겠다. 올리브 아니야? 뭔가 탐험가 모자 쓰고 안경 쓰고 있는데? 이건 뭐지? 뭐 새? 새 같은 게 있는데요? 여기 날아가는 건 누구야? <laughs> 어, 이거는 검볼이다. 섀도우밀크랑 미스틱 플라워랑 버닝 스파이스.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특히나 쉐밀. 여러분들 이제 쉐밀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쉐밀은 어떻게 변신하는 게 날라나? 그거 아니야? 진짜? 목에 빨간 리본하고 <laughs> 탐정되는 건 아니겠지?
자, 그리고 마이쿠키 어드벤처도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젤리자드 교장님한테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꼭 여기 어드벤처 로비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 스테이지가 사십까지 생겼네요. 지금 이십까지 있는데 이십 스테이지나 더 생겼네. 오, 뭐야 이 망치. 요거는 이제 다른 망치네요. 에픽 무기도 이제 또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오류 탐사대 시즌투 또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보상도 새롭게 바뀌었고요. 요거는 이제 만우절 이벤트 변신 모습 수집하기 해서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 와, 칠십 개까지? 하긴 이천이십이 년이면은 벌써 삼 년이 지났으니까 그 사이에 새로운 쿠키가 이렇게 많이 생겼나? 그리고 대무역 시대, 이제 크렌공화국 최고의 웨딩 플래너인 웨딩 케이크 맛 쿠키가 필요로 하는 <laughs> 신혼여행 선호 물품을 구해주면은 이제 점수를 받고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 자, 모두 함께 특별 대무역. 모두 함께 특별 대무역은 계속해서 생산품을 납품할 수 있는 이벤트다. 요것도 이제 꾸준히 도전을 하면은 출항 보상도 받을 수가 있다. 근데 만우절 이벤트가 원래는 사월 일일에 항상 딱 됐었는데 이번에는 미리 오네요. 비스트 쿠키들한테 무지개 버섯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laughs>